뭐지? 뭐 끝나고 너무 급해 다들.
집에 가면 밥 다 먹고 이제 누워서 쉬고 있을 때 난 도착하는 거겠지?
맞아. 너가 6시 반쯤에 도착한다 했잖아. 씻고 나서 밥 먹으면 딱 그 시간이야. 지금 내 머리 어때?
뒤에 보자. 앞에는 괜찮아. Good. Good, good.
내가 봤을 때
진지하게 고민 좀 해줘봐. 목금을 안 올 수 있는 방법을.
코로나 음압병동 한번 갔다 와.
같이 갔다 올래?
<laughs> 눈물 날 것 같아. <laughs> 나도. 이제 이 일상도 끝입니다.
자기야, 일로 와.
응? 응?
나오니?
어, 자기야, 갈래? 어.
기분 이상하다.
나 눈물 날 것 같아.
이 쇼파도 마지막입니다.
지금 눈물이 콸콸 나서 구도는 별로지만 <laughs> 추억이지. 아, 진짜 오열한 애 같다, 누가 봐도.
이렇게 침을.
찍어 보내줄까? 진짜 다이나믹하게
너 찍었니? 너 찍었니?
이런 거 왜 없어? 그만 울어.
나 진짜 쌤들이 보고 싶었다.
그거 안 하면 땄었어.
진짜?
처음부터 잘 주려고 했었대.
물 콸콸이야. 진짜 마지막이라니. 어떡해, 다시 올 일 없어, 여기. 여기 환자로 들어오지. 꼭 올게요. 어떡해. 이제 끝입니다. 안녕. 퇴근.
마지막 퇴근.
눈물이 난다. <laughs> 아, 진짜. 마음이 이상해.
아, 근데 그게
너무 망나니 같은데요?
아, 취했어, 다들.
구자욱 응원가 누가 만든 건지 알아? 그거 알아? 이 노래가 클럽에서 나온다면? 그 사람이 만든 거예요. 그 사람이.